파세코 열펌프 건조기를 사용 중이신가요? 그렇다면 LG전용 원터치 세탁기 급수호스를 함께 사용해보세요. 이 제품은 엘지 세탁기와 완벽하게 호환되어 설치 시 호환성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Artlist dot i o.
원터치 방식으로 설계되어 있어 기존 호스를 분리하고 새 호스를 끼우기만 하면 딸깍 소리와 함께 단단히 고정됩니다. 공구 없이도 몇 분 안에 설치가 가능하며 설명서를 보지 않아도 직관적으로 설치할 수 있어 매우 편리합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사용 후에는 물이 새는 걱정 없이 안정적으로 급수가 가능하며 호스의 두께감 덕분에 쉽게 꺾이거나 약해 보이지 않습니다. 특히 물샘 걱정이 줄어들어 세탁할 때마다 바닥을 확인할 필요가 없어졌다는 점에서 많은 사용자들이 만족하고 있습니다. 너무 정확하게 잘 맞아서 만족합니다. 라는 긍정적인 후기도 많아 믿고 사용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엘지 세탁기 사용자라면 이 급수 호스를 통해 더욱 편리하고 안정적인 세탁 환경을 경험해보세요.
Artlist dot i o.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